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가 오늘 묵상 본문입니다. 그 가운데 십구 절 말씀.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오늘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해보면요, 두 번이나 반복되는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그것은 머리, 머리, 머리입니다. 머리는 누구를 가리키는가? 이 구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사람이요, 대단한 경건을 행하는 것 같지만 곁길로 갈 때가 있어요. 이상한, 이상한 행동을 하게 되고 이상한 생각을 만들어내고 잘못된 사상을 만들어낼 때가 있다는 거죠. 그 이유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오늘 이렇게 돼 있어요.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보다 겉모습과 거칠의 형식의 신경을 더 많이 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머리 붙들어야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온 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그 다음 공급함을 받고. 진정한 지혜와 지식은 어디로부터 공급받는가? 머리로부터 공급받듯이 온 모든 인생의 모든 지혜는 예수님으로부터 온다. 그러니까 예수님 붙들어야 한다. 내 생각으로 그럴듯한 사상과 그럴듯한 거칠의 모습을 만들어 놓고 그것을 붙드는 게 아니라, 껍데기를 붙드는 것이 아니라, 비본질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머리이신 주님을 붙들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굉장히 중요한 이 구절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공급함을 받고, 진정한 지혜와 지식, 삶의 지혜를 공급받게 된다. 그 다음 연합하여, 같은 머리로부터 지시를 받으니까 연합이 이루어진다. 그래요. 나도 예수님을 붙들고 그 사람도 예수님을 붙들면요, 이 연합이 이루어집니다. 근데 정말 많이 만나고 이야기도 많이 하고 무슨 사역도 많이 하는데 나는 예수님 붙들고 저 사람은 껍데기 붙들면요, 연합이 안 됩니다. 같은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면 연합이 이루어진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에 대해서 자라느니라. 예, 성장하게 됩니다. 영적으로 자라나게 됩니다. 머리로부터 지혜와 지식을 공급받으면, 주님으로부터 모든 지혜를 공급받으면 영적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고난을 겪더라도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고 견디면 성숙하게 되고 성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머리를 붙들어라. 오늘 메시지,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붙들라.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붙들라. 예수님께 집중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보다 다른 것에 집중하고 다른 것에 붙들리면 엉뚱하게 살게 됩니다. 어떤 형식, 절기, 오늘 골로새서 본문에서 말씀하는 절기나 시기나 형식, 거칠에 붙들고 예수님을 놓게 되면 그릇된 길로 가게 된다. 주님의 말씀, 주님의 삶에 집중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영적으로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성숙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연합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으로부터 지혜를 공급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적용기도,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들게 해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머리이신 예수님을 굳게 붙들고 성숙과 연합과 하나님 아버지 지혜를 공급받는 것을 경험하며 사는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